예, 간증 듣겠습니다.
여러분 지금 주님께서요 너무나 놀라운 기적을 행하고 계십니다.
할렐루야, 잘 들어보세요.
예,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은 타교의 성도님이시고 사삼오를 지금 두 번째 참석하신대요.
예.
근데 우리 성도님은 태어날 때부터 네. 선천적으로 폐기능 저하, 폐가 제 기능을 오십 퍼센트밖에 작동하지 않는 그런 기형적인 폐를 가지고 태어나셨는데 오늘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에게 치유를 행하기 시작하셔서 뛸 수 없었던 동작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우리 성도님이 이렇게 뛰임을 뛰면요, 호흡이 멈춰서 심하면 이렇게 쓰러지는 그런 폐가 그렇게 약하신 분이셨는데 한번 뛰어보세요.
할렐루야. 아,
예, 이렇게 할 수 없었던 폐의 호흡이 아무런 이상이 없이 지금 우리 성도님이 뛰고 계십니다.
오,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이게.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선천적인 폐의 기능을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으로 지금 치유하고 계십니다.
할렐루야. 주님 찬양합니다.
기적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
주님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